할렐루야, 예수재단 임요한 목사입니다. 광화문, 예, 그동안 기도하고 또 전도했지만 오늘 광화문 예수님 잔치란 이름으로 전도사역, 천국복음 사역하기 위해서 청와대에서 광화문으로 출발합니다. 오늘은 2020년 5월 9일, 5월 9일 지금 1시 20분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후 1시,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광화문 5호선 지하철 5호선 광화문역 7번 출구에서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재단 임요한 목사입니다.